가을비 내리는 오후입니다. 아, 그동안 못 올라와 봐서 궁금해서 산 위로 올라와 봤는데, 와, 우리 표고돌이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벌써 손바닥만큼, 손바닥보다 더 크게 자랐습니다. 가을 내내 너무 뜨거워서 나오지 않고 있다가 그래도 이렇게 모양을 보여주네요. 와, 이거 언제 다 따나. 아주 엄청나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시기가 너무 늦어서 맛은 큰 문제가 없는데 뭐 팔거나 하는 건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자가 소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이거는 작년에 해놓은 건데 작년에 해놓은 것은 많이 안 나왔습니다. 올 봄에 새로 한 것이 많이 나왔네요. 참나무가 엄청 무겁기 때문에 종균을 넣을 때는 굉장히 힘이 든데 힘든 것을 보상받고 보람이 아주 큽니다. 고맙습니다.